오늘 이 노인은 법정에 홀로 섰습니다. 칠십이 세의 나이에 피고인이 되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빚 때문이었습니다. 오천만 원 갚지 못한 빚. 판사가 변제 능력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고개를 숙이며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미 수십 년을 갚아왔지만 빚은 줄지 않았습니다. 방청석을 돌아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아무도. 혼자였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어떻게 내 인생이 이 지경이 됐을까? 이야기는 수십 년 전 젊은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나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새벽같이 출근해서 밤늦게 퇴근했습니다. 주말도 없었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으니까요. 아내가 있었고 아이 둘이 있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작은 집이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저녁이면 온 가족이 모여 밥을 먹었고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알던 친구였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자랐고 학교도 함께 다녔습니다. 군대도 같이 갔습니다. 형제처럼 지냈습니다. 그 친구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공장이었는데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직원도 뽑고 기계도 샀습니다. 친구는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자주 만나 술을 마시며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친구가 성공하면 같이 일하자고 말했고 나도 웃으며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친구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한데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보증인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머뭇거렸습니다. 보증이라는 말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친구가 말을 이었습니다. 형식적인 거라며 안심시켰습니다. 곧 갚을 거라고 걱정 말라고 평생 친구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평생 친구 맞았습니다. 형제보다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아내의 얼굴이 굳으며 안 된다고 했습니다. 보증은 절대 서면 안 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남의 빚을 떠안는 거라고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하냐고 울먹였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 말이 맞다는 걸. 하지만 친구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절박한 표정, 매달리는 눈빛. 결국 서명했습니다. 보증인란에 내 이름을. 친구는 고마워하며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절대 폐 끼치지 않겠다며 약속했습니다. 꼭 갚겠다고 했습니다. 믿었습니다. 돌아서는 친구 뒷모습을 보며 안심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친구 공장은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가끔 만나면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걱정 없어 보였고 나도 안심했습니다. 보증 선 것을 거의 잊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대출금이 연체됐으니 보증인으로서 갚으라고 했습니다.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친구에게 전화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또 걸었지만 또 받지 않았습니다. 친구 공장으로 찾아갔습니다. 문이 닫혀 있었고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벽에 붙은 종이에 폐업이라고 써 있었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이웃 공장 사람에게 언제 문 닫았냐고 물었습니다. 한 달 전이라고 했습니다. 주인은 어디 갔냐고 물었지만 모른다고 그냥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다리가 떨렸습니다. 아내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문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울고 있었습니다. 은행에서 전화가 왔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을 당장 갚으라고 했답니다. 아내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오천만 원. 당신의 월급은 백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수십 개월치 월급이었습니다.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사 년이 넘게 걸리는 돈. 가족을 먹여 살리면서는 불가능했습니다. 은행에서 독촉이 시작됐습니다. 매일 전화가 왔고 집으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재산을 조사했습니다. 집밖에 없었습니다. 작은 집 온 가족이 모여 살던 그 따뜻한 집. 경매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아내가 무너졌습니다. 아이들이 우리 집 어떻게 되는 거냐고 이사 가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친구를 찾아다녔습니다. 친구 집에 갔지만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벨을 눌렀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웃집 문을 두드려 옆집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친구 어디 갔냐고. 한 달쯤 전에 이사 갔다고 했습니다. 어디로 갔냐고 물었지만 모른다고 그냥 짐 싸서 떠났다고 했습니다. 친구 가족도 모두 사라졌고 아무도 행방을 몰랐습니다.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평생 친구라고 믿었는데 형제처럼 지냈는데 나를 이렇게 버리고 갔습니다. 집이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이사해야 했습니다. 작은 월세방 방 두 칸으로 이사했습니다. 온 가족이 비좁게 살았습니다. 아내는 말이 없어졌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놀림을 받았습니다. 너희 집 망했다며? 딸이 울면서 돌아왔습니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조금씩 공장 월급에서 아내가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시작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온 가족이 일했습니다. 아들도 학교 가기 전 새벽에 일어나 신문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미어졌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빚을 갚아야 했으니까. 세월이 흘렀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아이들이 자랐습니다. 아들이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대학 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고개를 숙이며 돈이 없다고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아들이 베개로 입을 막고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 앞에 서서 듣고만 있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주말도 없이 명절도 없이 빚을 갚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빚은 줄지 않았습니다.
이자가 붙었고 원금은 그대로였습니다. 매달 내는 돈이 다 이자로 빠져나갔습니다. 절망스러웠습니다. 평생 갚아도 끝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아내와 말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아내가 왜 그때 보증을 섰냐고 내가 뭐라고 했냐고 말했습니다. 대꾸할 수 없었습니다. 다 내 잘못이었으니까, 아내 말이 맞았으니까. 가족이 천천히 조금씩 무너졌습니다. 아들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직해서 멀리 떠났습니다. 연락도 뜸했습니다. 딸도 결혼하며 떠났고 시집가서 연락을 끊었습니다. 빚쟁이 아버지가 부끄러웠을 겁니다. 이해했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 내 탓이었으니까. 아내와 단둘이 작은 방에 남아 말없이 살았습니다. 아내는 나를 보지 않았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등을 돌렸습니다. 외로웠습니다. 너무 외로웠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전화가 왔습니다. 친구 아들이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장례식에 와달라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친구가 죽었습니다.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원망, 배신, 그리움, 슬픔 모든 게 뒤섞였습니다. 아내에게 친구가 죽었다고 장례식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다음날 장례식에 갔습니다. 조문객이 많았습니다. 친구는 다른 곳에서 새 삶을 살았던 것 같았습니다. 친구 아들이 와주셔서 감사하다며 인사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저씨 이야기를 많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쓴웃음이 났습니다. 그래서 빚은 왜 안 갚았냐고 묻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장례식장이었으니까. 영정사진 속 친구는 웃고 있었습니다. 행복해 보였습니다. 나는 어땠을까? 지난 십 년 한 번이라도 웃었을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빚은 어떻게 되는 걸까? 친구가 죽었으니 빚도 사라지는 걸까? 헛된 기대였습니다. 며칠 후 채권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빚은 그대로라며 계속 갚으라고 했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희망이 없었습니다. 평생 이렇게 사는 건가? 죽을 때까지 빚만 갚다 가는 건가? 더 나이가 들었습니다. 예순, 예순다섯, 일흔. 몸이 말을 듣지 않아 공장 일을 그만뒀습니다. 더 이상 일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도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빚도 갚아야 하는데 병원비까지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병원 침대에 누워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갚자며 애원했습니다. 우리 나이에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냐며 포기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보증을 섰으니까 내 책임이었으니까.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체념한 얼굴이었습니다. 채권회사에서 독촉이 심해졌습니다. 재산을 압류하겠다고. 남은 게 뭐가 있냐고 소리쳤습니다. 다 가져가라고. 법원에서 소환장이 날아왔습니다. 출석하라고 변제 계획을 제시하라고. 변호사를 선임할 돈이 없어 혼자 법원에 갔습니다. 상담을 받았습니다. 담당자가 서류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금액이 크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변제 능력이 없으면 어렵다고 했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희망이 없다는 걸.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법정 날짜가 잡혔습니다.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거울을 봤습니다. 낯선 얼굴이었습니다. 주름투성이 백발. 늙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결혼식 때 입었던 정장을 꺼냈습니다. 맞지 않았습니다. 너무 말랐으니까. 법원으로 가서 복도를 걸었습니다. 다리가 떨렸습니다. 법정문을 열었습니다. 판사가 앉아 있었고 채권회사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나는 혼자였습니다. 피고인석에 앉았습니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판사가 변제 능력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채권회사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보증인으로서 책임을 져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재산 압류를 요청한다고 했습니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법정문이 열렸습니다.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나이가 지긋해 보였습니다. 낯익었습니다. 판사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여자가 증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출할 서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판사가 허락했습니다. 여자가 앞으로 나와 나를 봤습니다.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입을 열었습니다. 아저씨, 저예요. 기억 안 나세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누구지? 여자가 말했습니다. 저 친구 딸이에요. 아저씨 친구, 우리 아버지. 친구 딸. 어렸을 때 본 적 있었습니다. 이렇게 컸습니다. 딸이 오늘 진실을 말하러 왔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유언에 대해서 밝히러 왔다고 했습니다. 유언? 딸이 서류를 꺼내 판사에게 제출했습니다. 판사가 서류를 펼쳐 읽기 시작했습니다. 표정이 변하며 나를 봤습니다. 딸이 설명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유언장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그 안에 내 재산으로 친구 빚을 갚아라고 써있다고 했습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딸이 계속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사망하고 유언장이 공개됐는데 재산이 꽤 있었다고 했습니다. 새로 시작한 사업이 성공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빠들이 유언장을 숨겼다며 목소리를 떨었습니다. 재산을 나눠가지고 아저씨 빚은 모른 척했다고 했습니다. 딸은 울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양심에 찔렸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래 고민했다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판사가 재산이 얼마였냐고 물었습니다. 딸이 대답했습니다. 부동산 포함해서 이억 정도 됐다고 했습니다. 오빠들이 나눠 가졌다고 했습니다. 판사가 서류를 더 살피며 채권회사 변호사에게 이 유언장 효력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변호사가 당황하며 서류를 검토했습니다. 얼굴이 굳으며 유효하다고 인정했습니다. 판사가 판결했습니다. 유언에 따라 고인의 재산으로 채무를 변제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피고인은 면책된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귀가 멍했습니다. 면책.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수십 년간 목을 조여왔던 빚이 사라진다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꿈인가 싶었습니다. 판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고인의 재산 상속자들이 채무를 변제하고 남은 재산은 법정 상속분에 따라 나눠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말은 친구 자식들이 빚을 갚아야 한다는 뜻, 그리고 남은 돈도 다시 나눠야 한다는. 친구 딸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하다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아버지 뜻이라고 했습니다. 재판이 끝났습니다. 법정을 나와 복도에서 친구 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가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죄송하다며 울먹였습니다. 진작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오빠들이 무서워서 말 못했다고 했습니다. 아저씨 생각하면 잠을 잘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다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고맙다고 용기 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딸이 한참을 울었습니다. 등을 토닥여주며 괜찮다고 위로했습니다. 이제 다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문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앉아 있었습니다. 어떻게 됐냐고 물었습니다. 끝났다며 미소 지었습니다. 빚이 사라졌다고 친구가 유언으로 갚아줬다고 말했습니다. 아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안아줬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둘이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날 밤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오랜만이었습니다. 목소리를 들으니 코끝이 찡했습니다. 빚 다 끝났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했습니다. 아들이 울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연락 못해서. 괜찮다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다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딸에게도 전화해서 빚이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한참 후에 아들이 혼자 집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아들은 어른이 되어 있었습니다. 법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친구 재산 정리가 끝났다고 했습니다. 빚을 다 갚고 남은 돈이 있다며 상속분을 받으러 오라고 했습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법원에 가서 담당자 설명을 들었습니다. 친구 재산이 꽤 있었다고 했습니다. 빚 오천만 원 갚고 나머지를 자식들이 법정 상속분대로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 딸이 본인 모중 일부를 나에게 주겠다고 했답니다. 아저씨한테 너무 미안하다며 조금이라도 보상하고 싶다고 했답니다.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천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천만 원 받아도 되는 걸까? 담당자가 받으라며 권했습니다. 친구 딸의 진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며칠 후 통장에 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처음 보는 숫자였습니다. 지금은 평범하게 삽니다. 작은 집에서 아내와 둘이. 빚은 없습니다. 더 이상 전화도 오지 않고 톡촉장도 오지 않습니다. 자유롭습니다. 가끔 친구 생각을 합니다. 원망했었습니다. 배신했다고 버렸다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친구도 미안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언을 남긴 거라고 죽어서라도 갚으려고. 친구야 고맙다. 용서한다. 이제 편히 쉬어. 이게 삶인가 봅니다. 힘들 때도 있고 행복할 때도 있습니다. 절망할 때도 있고 희망이 올 때도 있습니다. 나는 운이 좋았습니다. 친구가 유언을 남겨줘서 감사합니다. 친구 딸이 용기를 내줘서 진실이 밝혀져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렇게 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억울한 빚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보증을 잘못 서서 고통받는 사람들, 친구를 믿었다가 배신당한 사람들, 가족을 잃고 희망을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포기하고 싶을 겁니다. 매일이 고통일 겁니다. 하지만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 끝은 납니다. 나처럼 기적 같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냥 빚만 천천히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파산으로 정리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끝은 납니다. 그때까지만 버티세요. 죽지 마세요. 살아있어야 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고 싶습니다. 보증 절대 서지 마세요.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안 됩니다. 형제라도 안 됩니다. 부모 자식이라도 보증만은 서지 마세요. 한 번의 서명이 평생을 무너뜨립니다. 나처럼. 하지만 만약 이미 빚을 떠안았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나처럼. 오늘도 해가 뜹니다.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옵니다. 따뜻합니다. 아내가 아침을 차리고 같이 먹습니다. 이야기를 나눕니다. 웃습니다. 평범한 하루입니다. 하지만 이 평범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압니다. 수십 년 고생해서 얻은 평범함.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빚이 없어서 감사합니다.